자, 이어서 MLB 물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부는 제가 요즘 <laughs> 좀 그냥 가볍게만 하는 점 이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당분간에는 이게 엔비에이랑 같이 막 PPT 만들어 하기가 좀 빡세가지고 가볍게만, 저는 주로 선발 투수 위주로 많이 얘기를 할게요. 지금 타격은 이 너무 표본이 적어가지고 어디 팀이 잘 친다 이런 걸 얘기가, 얘기하기가 좀 그래. 예, 이런 상태인 점 좀 감안해 주시고, 자, 내일 뭐 뉴욕 양키스랑 브루어스, 밀워키랑 하는데 사실 뭐 늘중 일 등 밀워키, 알동 일 위 뉴욕 이 팀들와의 경기여서 빡세긴 해요. 근데 이제 네스터 코르테스랑 맥스 프리드인데, 프리드는 새로운 영입생, 네스터 코르테스도 원래 양키스에 있다가 밀워키로 간 놈입니다. 이런 상태인데 글쎄 여태까지 보여준 걸로는 맥스 프리드가 조금 더 solid했다고는 봐야죠. 어, 애틀랜타 시절 내내 막 이 점대 방어율도 많이 보여주고 부상 시즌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괜찮았으니까. 근데 이게 원래 맥스 프리드도 좀 땅볼 유도가 많은 친구인데 작년에 피홈런이 열네 개였었어요. 어, 난 그런 점들은 조금 걱정스럽긴 해. 얘가 이제 한창 때 좋았을 때보다는 조금 빠져있긴 하다. 그래도 올 시즌에 이제 양키스가 게릿 콜이 없는데 그 자리를 메꾸어야 되는 이런 좀, 어, 많은 좀 부담이 있는, 있는 그런 선수긴 하죠. 충분히 근데 그런 능력도 있어 보이긴 합니다. 저는 프리드는 일단은 좀 안정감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볼넷을 많이 안 주고 안정적인 땅볼 운영을 한다. 그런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음, 반대로 코르테스는 얘는 좀 오락가락 많이 하지. <laughs> 네, 딱 이제 뭐 투구 폼도 그렇고 참 글쎄 재작년? 재작년이라 해야 되나? 한 삼 년 전쯤? 그때 이 점대 방어를 보였던 시즌, 그때가 정점이었는데 이후로는 그런 면들이 많이 못 나와요. 부상도 있어가지고 이닝 소화도 적었었고, 개인적으로는 지금 코르테스보다는 프리드 쪽이 나아 보이고, 빠따상으로도 지난번에 둘 다 많은 안타가 없었지만은 양키스가 홈런 두 방으로 이겨낸 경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뭐 장타적인 부분도 양키스가 조금 더 가능성 높다고 보이네요. 그 다음에 천사 대 화싹인데 이 호세 소리아노랑 조나단 캐논, 사실 소리아노도 작년에서야 이제 선발로 나왔던 앤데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나쁘진 않았었어요. 구속 같은 게 너무 잘 나오고 초반에 좀 안 좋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좀 안정적이었었는데 부상 때문에 좀 얘도 이닝 소화를 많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창 이제 좀 영, 영점을 잡아갔는데 부상당했어. 그게 아쉬워요. 올 시즌에 얼마나 좀 길게 본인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느냐, 그런 것들이 관건일 것 같고, 조나단 캐논도 작년에 뭐 그래도 게럿 크로시랑 더불어서 나름대로 화싹에서는 뭐 한 이, 삼 선발 정도 노릇을 했다고 보입니다. 작년에 아마 데뷔 시즌이었는데 방금은 뭐 사 점 오 정도로 안 좋았지만은 그래도 일정 구간 동안에는 괜찮았던 게 있거든요. 화싹이 너무 노답팀이라 그렇지 저는 조나단 캐논은 나름대로 좀 미래를 봤다, 어, 그렇게 평가는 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지켜볼만 하다고는 보이긴 하네요. 이거는 뭐 둘 다 지금 뭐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그런 애들인데 기대감도 적고, 이게 화싹이 그래도 두 번 다 이겼더라고요. 아, 한 번 이겼더라고요. 글쎄, 나는 이거 화싹 좀 보고 싶은데? 음, 근데 소리아노도 뭐 만만치 않은데요. 그냥 천사라는 팀의 이런 좀 에너지 자체가 좀 떨어져 보이는 것들? 예, 애매합니다. 이거는 화싹이 배당이 좀 좋더라고. 나 그래갖고 화싹이 역배를 볼만도 한 것 같은데 천사가 이 정도 배당을 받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음.
다음에 미네소타 대 세인트루이스. 이게 조 라이언이 나오는데 얘는 늘 홈런이 문제예요. 어, 볼넷 잘 안 주고 안타도 그렇게 많이 안 맞아. 방어도 좋은데 얘는 늘 홈런이 문제거든요. 어, 근데 세인트루이스랑 붙는데 세인트루이스도 막 홈런이 적지는 않은 팀이긴 해. 예. 작년에 많이 적었었죠. 그 전까지는 매년 이백 개 이상 기록을 하다가 작년에 백육십오 개로 뚝 끊겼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기분이 좋을 만도 하다. 그런 건 있는 것 같고, 에릭 페디는 뭐 작년에 좋은 시즌을 보냈습니다. 어, 크보에서 너무 잘했었고 화싹 가가지고 적당히 해주다가 세인트루이스로 갔는데, 사실 세인트루이스 이적 이후에도 초반엔 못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좀 영점을 잡았었거든요. 시즌 막바지 때는 괜찮았는데 페디는 가성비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 어쨌든 저는 여태 보여준 걸로는 라이언이 그래도 낫다, 이런 마인드인데요. 사실 뭐 지금 미네소타나 세인트루이스나 빠따적으로는 칭찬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과연 세인트루이스의 이런 홈런들이 터져가지고 라이언을 괴롭힐 수 있냐. 근데 라이언은 전반적으로 시즌 초반은 늘 잘했던 편이어서 개인적으로는 얘를 조금 더 높이 사고는 있습니다. 음. 다음 볼티모어 대 토론토. 제가 어제는 오바를 생각을 했어요. 어, 잘 됐지. 볼티모어의 선발? 글쎄, 이거 좀 쳐맞을만 하다. 어, 왜냐면은 나이가 너무 많았어, 찰리 모튼이. 그리고 어, 올 시즌 제가 구속을 정확히 파악은 못했는데 커브는 훌륭하지만 그에 받쳐서 이 직구가 힘을 못 내주고 있다. 그런 것들이 작년에 나타났는데 뭐 오늘도 좀 그런 것들이 많이 보였던 거는 같아요. 불펜도 무너졌었고. 음. 여기다가 저기 뭐냐, 그 뭐지? 어, 잠깐만. 아, 이거 업데이트가 안 된 거구나. 어, 그러니까 나 오늘 볼티모어 이 대 팔로 오버 났는데 왜 여기 안 뜨나 했네. 제가 보고 있는 자료에서는. 자, 어쨌든 음. 내일 이제 크레머랑 슈어저가 붙는데요. 빡세. 예, 어제는 그래도 선발 투수상으로는 거스먼을 조금 더 좋게 볼 것도 있었다. 근데 빠따는 볼티가 조금 더 무서웠는데 어제는 오히려 토론토가 볼티를 공략을 했습니다. 팔 대 이로 이겼죠. 근데 얘네 둘이 만나는 건 나는 사실 그냥 좀 또이또이처럼 생각을 해요. 어쨌든 크레머보다는 뭐 슈어저가 보여준 게 많은데 슈어저는 사실상 커리어 좀 막바지로 다가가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슈어저 팬이었었는데 요즘에는 예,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사실 뭐 선택하기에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 보이네요. 어, 어려워 보입니다. 어려워 보여요. 볼티모어가 빠따가 꾸준하면 모르겠는데 어제 별로 안 터졌던 것들 그런 게 기억이 나가지고 어제 뭐 삼 안타에 그쳤으니까 작년에도 볼티가 빠따가 무서울 때는 되게 무서웠는데 얘네가 또 침체기에는 또 침체기가 꽤나 길거든요. 너무 어린애들이 많다 보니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저는 이 경기는 별로 뭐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경기 자체가.
필라델피아 대 워싱턴, 러자도랑 어빈이 붙는데 저는 러자도 개인적으로 좋게 생각을 합니다. 오클랜드 시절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작년에 이제 마이애미 시절이나 이 년 정도 나쁘지 않게 봤었어요. 필라델피아 와가지고 좀 기분도 좋은데 글쎄 좀 지켜는 봐야 돼. 제이크 어빈 작년 초반에 되게 잘했습니다. 그 전년도에 비해서 제이크 어빈이 엄청난 성장세를 보였었거든요. 맥킨지 고어, 제이크 어빈, 트레버 윌리엄스 이런 애들이 초반에 워싱턴 선발진을 이끌었었어요. 가면 갈수록 후반전에 좀 부진했었고 결국에는 방어를 한 사 점 사 정도로 그 전년도랑 큰 차이가 안 났습니다. 막판에 많이 부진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올 시즌에도 초반에 어 작년 이제 후반기 모습이 이어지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이 있고, 기본적으로 저는 선발 상태는 러자도를 조금 더 높이 보고는 싶은데 아무래도 보여준 게 상당히 적죠. 음, 부상, 부상도 좀 많았었고 지난 이 년 동안. 그러다 보니까 음, 일단은 뭐 팀 자체가 뭐 필라델피아가 위급이긴 합니다. 그 정도? 어, 근데 필라델피아가 또 이제 워싱턴한테도 막 지고 이랬어갖고 글쎄요, 좀 어려워 보이네요. 예. 다음 클리블랜드 대 캔자스시티, 개빈 윌리엄스가 나오는데 이제 이 년 전쯤에 클리블랜드의 이제 영건 삼 인방 개빈 윌리엄스, 태너 바이비, 로건 알렌 얘네들이 전부 다 삼 점대를 기록을 했고, 개빈 윌리엄스는 그 중에서도 이제 좀 파워 피처 유형이에요. 정통파 파워 피처 이런 유형인데 작년에는 부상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못 뛰었었고, 반대로 세스 루고는 캔자가 정말 대박 영입을 했었죠. 어, 이백십육 이닝이나 먹어주고 방어율 삼 점 영영에다가 그냥 아주 우수한 영입이었었어요. 그래서 그 전년도에도 사실 샌디에서도 보여준 포텐셜도 있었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평가를 합니다. 안정감이 너무 좋아요. 안정감이. 음, 그런 면에서는 캔자를 볼만한데, 문제는 지금 시즌 초반에 캔자가 얘네들도 빠따가 그렇게 안 살아나는 것 같거든요. 음, 모르겠어. 작년에도 캔자가 바비 위트 주니어 중심으로 잘 치긴 잘 쳤는데 얘네가 침체기가 왔던 거는 불펜이 난조, 그리고 빠따가 안 좋았던 이런 것들이 있었어가지고 캔자가 막판에 플레이오프를 못 갔잖아요. 그런 게 걱정스럽네. 예, 한편으로는 그래갖고 뭐 언더 같은 것도 또 생각은 해봄직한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그만큼 세스 로고는 안정감이 있다고 보입니다. 캔자 빠따가 힘내줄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저는 캔자를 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배당이 좀 구린 것 같네요. 음. 그다음에 샌프란시스코 대 신시내티 경기, 벌랜더 대 로돌로 패스하고 싶네요. <laughs> 어, 어, 벌랜더 의심스럽지. 벌랜더가 지금 매년 구속을 하락을 겪고 있기도 하고 작년에는 진짜 안 좋았거든요. 어, 벌랜더 나온 모습이 전혀 아니었잖아. 그 전, 전전년도인가? 그때는 뭐 사이영을 받았었고 그 이후에도 나름대로 괜찮은 시즌을 보냈는데 작년에는 부상도 많았었고 구속도 감퇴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벌랜더는 저는 그냥 기록에 신경 쓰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아마 올해를 끝으로 은퇴를 할 것 같은데 아마 벌랜더가 그 삼천오백 이닝이랑 삼천오백 삼천오백삼 진 그런 기록을, 어, milestone을 눈앞에 두고 있어가지고 아마 그런 기록 달성의 해이지 않을까. 저는 별로 높게 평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로돌로를 좋게 볼 것도 없어요. 어, 얘도 나름대로 신시내티가 뭐 키운다고는 키우고 있는데 작년에도 뭐 그냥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었었고 로테이션을 오래 지킨 적도 없었었고 긍정적으로 볼 거는 많지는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신시내티가 원래 이 홈구장 그레이트 아메리카 볼파크가 홈런이 되게 많이 나오는 구장인데 어, 글쎄 뭐 두 선수 모두 특히 이제 그 벌랜더가 작년에 구십 이닝 동안 피홈런이 열다섯 개였었거든요. 지난 이 년 동안은 확실히 이 이닝 대비 피홈런이 많이 늘어났다. 그런 약점은 있어 보이긴 하네요. 지금 신시내티의 이런 빠따 감으로는 벌랜더를 공략해줄까? 시즌 초반에 좀 애매해 보이네요. 음. 그다음에 안토니오 센자텔라랑 잭 라텔이 붙는데 잭 라텔이 원래 재작년에는 그냥 불펜이었다가 선발로 몇 번 썼는데 되게 잘했었죠. 그래서 작년에는 거의 뭐 풀타임 선발로 활약을 했고 방어 삼 점 육삼, 슬라이더가 아주 우수한 선수입니다. 어, 그래서 작년에 뭐 자리를 잡았다고 보여요. 올 시즌도 로테이션 지키고 있고, 반대로 센자텔라 얘는 이제 지난 이 년 동안 부상이 너무 많았어요. 원래 한 삼, 사 년 전쯤에 이 콜로라도의 선발진이 센자텔라 있었고, 그리고 그 프리랜드, 그리고 허먼 마르케즈 이런 애들이 있었는데 작년에 이제 지난 몇 년 동안 그 허먼 마르케즈나 센자텔라가 부상이 길었다 보니까 오스틴 곰보라든지 뭐 여러 선수들이 많이 뛰었잖아요. 한마디로 땜빵이었었는데 그전에도 센자텔라는 그 중에 그냥 뭐 한 사, 오 선발 정도 그런 라인으로 봐야 됩니다. 별로 긍정적이라고 할 게 없는 선수예요. 어, 그래서 지난 이 년 동안 거의 뭐 등판이 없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건 선발상으로는 저는, 어, 템파에 쏠릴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가 뭐 쿠어스도 아니고, 음, 그런 면에서는 언더도 뭐 고려해볼 만한 것 같기는 하네요. 템파베이 빠따도 좋지는 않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는 센자텔라 공략이 어려, 어려울 수도 있다. 센자텔라가 생각보다 선전할 수도 있다. 이런 그림도 그려져가지고 글쎄, 어, 언더라든지 뭐 템파베이 사이드? 템파베이 근데 배당이 너무 안 좋아서 이거는 뭐 일만 정도는 봐도 한번 도전해볼 만한 것 같아요. 템파베이 빠따를 못 믿, 못 믿지만은, 어, 배당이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베일리 폴터랑 벨로조가 붙는데 이 벨로조라는 선수가 작년에 은근히 마이애미에서는 근근히 버텼거든요. 마이애미가 작년에 선발진이 그냥 싹 다 무너졌다. 그 전년도 이제 뭐 브렉스톤 게릿, 뭐 이제 뭐 샌디 알칸타라, 러자도, 유리 페레즈, 에드워드 카브레라 그냥 아예 그 전전년도에 플레이오프에 진출했었던 선발진이 싹 다 무너졌는데 그래서 이런 애들 올렸었거든요. 근데 얘는 생각보다 합격점이었어. 어, 좋은 기간이 꽤 길었었고 시즌도 뭐 이닝을 얼마 못 먹었지만은 삼 점 육칠이었거든요. 초반에 나왔을 때는 홈런이 너무 많았습니다. 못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감을 잡아가지고 꽤 잘했거든요. 그래서 막판에는 초반에는 좀 고전하다가 막판에는 선전을 했다고 봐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 올 시즌에도 좀 지켜볼 만한 한 것 같아요. 딱히 뭐 stuff가 좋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어, 그래도 뭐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좀 이제 이닝 대비 안 좋았던 피홈런 그런 것들이 거슬리긴 한 것 같고, 그리고 뭐 베일리 폴터는 그냥 어느 팀을 가도 그냥 뭐 사, 오 선발 정도겠죠. 예, 그런 활약을 했었는데 사실 그냥 뭐 큰 기대는 안 되는 선수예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마이애미나 피츠버그 둘 다 뭐 빠따상으로 별로 볼 것도 없고, 그냥 지난 이제 이틀 동안에는 피츠버그가 어 이제 그 스킨스랑 미치 켈러 팀에 이제 일, 이 선발이 나와가지고 좋은 활약을 했었는데, 글쎄요, 오늘 베일리 폴터가 나오는 건 좀 김이 빠지는 것 같긴 합니다. 음. 보스턴 대 텍사스. 어제 사실 저는 이 경기를 보스턴을 조합에 두 개나 끼웠습니다. 그랬는데 텍사스의 이제 마크라이터 주니어 어린 선수 공략에 실패를 했거든요. 사실 작년에 마크라이터 주니어가 그냥 얘는 메이저리그 감이 아니다, 거의 그 정도로 보였거든요. 근데 오늘은 잘했어. 그래갖고 저도 꼬랐는데 이 와중에 타일러 말리랑 워커 뷸러가 붙는다. 글쎄, 오늘은 제가 이 경기를 가장 많이 좀 봤었는데 빠따상으로 좀 보스턴이 아쉽더라고요. 음, 보스턴이라는 팀은 지난 몇 년 동안 꾸준하게 그래도 빠따는 강세가 있었던 팀인데 작년엔 좀 아쉬웠어도 글쎄 올 시즌 출발이 좀 좋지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뭐 둘 다 이제 워커 뷸러는 뭐 늘 이제 부상이 너무 많았었고 다저스에서도 망가진 모습이 있었는데 작년에 이제 막바지에 조금 괜찮았고 플레이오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긴 했었어요. 그러고서 보스턴이 데리고 왔는데 과연 워커 뷸러도 꾸준하게 좋은 모습을 이어갈 수 있냐, 뭐 의문부호가 많이 붙는다고 봅니다. 타일러 말리도 얘도 뭐 신시내티 시절이나 부상이 너무 많았었고 어, 보통 이제 이닝을 많이 못 먹어서, 못 먹었어가지고 지난 이 년 동안 이닝을 이십오 이닝, 십이 이닝밖에 못 뛰어줬어요. 아, 이런 투수다 보니까 그냥 뭐 여러 가지로 의문부호가 많이 붙네요. 그러다 보니 이것도 뭐 선택하기 좋은 경기는 아니겠죠. 얘네는 올 시즌에 얼마나 하는지를 지켜봐야지 여태까지 쌓아온 걸로는 별로 얘기할 게 없다. 그런 것 같습니다. 메츠 대 휴스턴, 그리핀 캐닝이랑 아리게티가 붙는데, 그리핀 캐닝 그냥 천사에서도 정말 가끔 가뭄에 콩나듯 한 번씩 잘했었고 그 외에는 거의 뭐 리그에서 최악의 선발급이었었습니다. 근데도 메츠가 잡았네요. 팀에서 그래도 막 오 선발 정도로 쓰려는지. 근데 이제 아리게티는 딱 이제 휴스턴의 사, 오 선발이었는데 종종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던 것 같아요. 꽤나 이제 좀 solid했던 기간이 있었어. 체인지업이 너무 좋았었고 그랬는데 이제 하필이면은 나름대로 좀 잘해주고 있다가 한 번씩 신시내티한테 엄청 두드려 맞는다든지 일 이닝도 못 버티고 대량 실점하고 강판된 그런 경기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방어율이 사 점 오삼이었는데 일 이닝도 못, 버-, 못 버텼는데 구 실점을 했어. 그런 경기가 있는데도 방어율이 사 점 오삼이다. 나름대로는 그래도 휴스턴에서 첫 시즌 치고는 기대치를 보여준 셈이라고 보여요. 음, 체인지업 같은 거 우수한 선수고 개인적으로 아리게티도 조금 지켜보고는 싶습니다. 음, 글쎄, 그리핀 캐닝보단 포텐셜이 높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마인드네요. 저는 그리핀 캐닝이 작년 한 해에는 리그 거의 뭐 최악의 선발 투수급으로 보여봤기 때문에 어, 저는 이거는 아리게티를 조금 더 높이 치고는 싶습니다. 빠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휴스턴이 나는 조금 더, 어, 뭔가 좀 구십 점은 있는 팀이다. 그냥 그렇게만 보고 있는데 선발 투수부터 애매한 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슈벨렌바흐랑 랜디 바스케스가 붙는 샌디에고 대 애틀랜타. 작년에 애틀랜타의 어, 슈벨렌바흐는 그냥 올 시즌의 발견급이었었죠. 사실상 이게 그 스트라이더가 누워있는 선발진에서, 그리고 이제 좀 후반기에는 레이날도 로페즈가 거의 못 나왔기 때문에 슈벨렌바흐가 거의 이선발이었었거든요. 실제로도 어, 가장 중요했었던 메츠와의 이런 막판 시리즈라든지 와일드카드에서도 좀 좋은 활약을 하기도 하고 작년 후반기에 특히 대단했었습니다. 전 슈벨렌바흐 올 시즌에 꽤나 높이 보고 있습니다. 작년의 모습을 이어갈 수 있는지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은 어, 저는 괜찮은 활약을 해줬다고 보고요. 랜디 바스케스는 뭐 양키스 시절이나 작년에 샌디에고서나 이닝도 많이 못 먹었고 보여준 모습 자체도 그냥 그닥이었다. 에, 뭐 어느 정도 포텐셜은 있겠죠. 근데 여태까지 구체적으로 보여준 건 없다고 보고 선발은 애틀랜타가 낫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빠따는 잘 모르겠네요. 여기는 샌디에고가 지금 애틀을 두 번 다 이겼던데 샌디에고도 사실은 멤버상으로 빠따는 괜찮아요. 어, 앞으로 이제 뭐 돈이 없어가지고 누구를 판다 만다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 어, 일단은 선발은 나는 어, 슈벨렌바가 위인 느낌? 그렇게 바라보고는 있습니다. 빠따가 애틀랜타가 살아나느냐가 문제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컵스 대 애리조나. 파트랑 이마나가. 파트도 참 얘가 잘할 듯 말 듯 하죠. 그 애리조나가 이제 텍사스랑 월드시리즈까지 갔을 때 파트가 생각보다 좋은 활약을 해줬습니다. 팀에 워낙에 부상이 많았어가지고 삼선발 노릇을 해줬었는데 근데 작년에는 좀 애매모호했었죠. 파트도 오락가락이 너무 심했어요. 얘도 잘할 때는 잘하고 구간마다 달랐습니다. 구간마다. 반대로 이마나가는 대체로는 좋은 활약을 했다고 봐야죠. 종종 그냥 그 홈런에 고전하는 그럴 때가 있습니다만은 애리조나 상대를 했을 때도 작년에 그냥 한 경기 잘했거든요. 칠 이닝 먹어가면서 홈런 한 방 맞고 삼진 열 개 잡고 볼넷 쳤고 그냥 뭐 저는 괜찮은 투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마나가는. 글쎄, 누구를 위로 평가하는 건 좀 쉽지 않은데 이마나가 작년 초반에 되게 잘했잖아요. 그런 모습을 올 시즌 초반에도 보여줄 수 있냐. 글쎄요. 음, 피홈런이 너무 많은 건 확실히 문제는 문제야. 어려워 보이네요. 다 어렵네. 내일 무슨 뭐 매치업들이. 선발 투수 자체는 이마나가가 조금 더 위라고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디트로이트 대 다저스, 사사키랑 리즈 올슨. 리즈 올슨도 은근히 무시는 못하는 투수기는 해. 얘도 아마 이 년 차인가 그럴 건데 작년 이 년 내내 나름대로 나쁘지 않았어. 작년에도 방어율이 삼 점 영영 정도였었고, 아, 그 삼 점 사일 정도였었고, 그 전년에도 삼 점 구구였는데 사실 이닝을 좀 더 먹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중간에 부상이 있는 것도 그랬었고, 어, 보통 이제 뭐 제구력 좋고 볼넷 많이 안 주고, 그러니까 홈런도 덜 맞고, 글쎄 뭐 키워볼 만한 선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디트로이트가 이런 영건들이 되게 많아요, 선발진에. 근데 이제 이닝을 조금 못 먹는 게 문제긴 한데 안정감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사사키는 포텐셜이 엄청 높죠. 다만 이제 실제 투구를 했을 때는 컵스와 이제 서울 시리즈에서 볼넷이 다섯 개였었다. 일본에서는 얘가 이닝을 삼백구십 이닝인가 먹고 볼넷이나 그 홈런 개수가 되게 적었었거든요. 메이저리그 데뷔 경기에서 볼넷을 다섯 개나 저지른 거. 확실히 빅리그에 대한 그런, 어, 이런 부담이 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과연 본토 개막전에서는 어떨지 그런 게 궁금은 합니다만은 이제 사사키는 좀 더 지켜봐야죠. 얘가 진가를 드러낼 때까지는 명확하게 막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다. 그런 거는 보이는 것 같고, 그냥 이거는 뭐 빠따상으로는 확실히 다저스가 디트보다는 우위에 있는 게임이어서 경기가 뭐 길게 흐른다면 아무래도 다저스를 택하는 게 맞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저는 리즈 올슨도 만만치 않은 선수라는 거 그건 아셔야 돼요. 예, 얘도 무시할 선수는 아닙니다. 자, 시애틀 대 어슬레틱스, 오스발도 비도랑 브라이스 밀러인데 사실 이게 시애틀이 빠따가 너무 큰 문제잖아요. 그래도 어제 나왔던 이제 카스티요보다는 그래도 브라이스 밀러는 홈발은 확실히 있어요. 지난 이제 뭐 이 년차 동안 얘는 확실하게 홈발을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 작년에는 홈에서 일 점 구육, 원정에서 사 점 영칠 이런 식으로 홈이랑 원정 패차가 상당히 심했어요. 아무래도 시애틀 매리너스 홈구장, 세이프코 필드, 티 모바일 파크는 이 엄청난 투수구장이거든요. 시애틀 애들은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애들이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스발도 비도는 얘가 작년에 원래 이제 얘가 좀 불펜이었었다가 선발로 전환한 건데 지난 이 년 동안 이닝을 많이 못 먹었죠. 그래도 작년에 선발로 나왔을 때는 한 오, 육 이닝 정도를 그냥 어느 정도 해주는 것들 그런 게 있었는데 아마 이제 좀 부상이 중간중간에 좀 있었습니다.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진 못했었다. 그냥 그런 것만 보여가지고 딱히 뭐 기록이 대단히 안 좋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육십삼 이닝 동안 삼 피 홈런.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에 분석할 때 오스발도가 나오는 그런 구간에서는 이거 은근히 이럴 때 오클이 좀 언더라든지 역배 같은 거, 프렘 같은 거 기대해볼만 하다 그런 분석을 했었는데 꽤나 쏠쏠했었습니다. 과연 그런 모습들이 올해까지 이어질 수 있냐. 어쨌든 작년 기록으로는 얘도 나쁘진 않았다는 거. 그런 면에서는 언더도 생각해 봄직한 것 같은데 뭐 기준점이 너무 낮기도 하고 그냥 홈 밀러를, 어, 홈 브미를 조금 더 높이 보는 거 그게 맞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